여러분, 수익률 상승에 도움을 드리고 싶은 헬퍼입니다. 뭐 증시가 뭐 사실 <clears throat> 결국 단기 반등 이후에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한다라고 지난 방송에 말씀을 드렸었고, 뭐 생각보다도 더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뭐 국내 쪽도 마찬가지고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였고요. 에스앤피나 나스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뭐 특히 이제 미국 쪽, 특히 나스닥 쪽 하락폭이 조금 더 컸는데요. 일단 뭐 결국 <clears throat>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아마 단기 반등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전체 하락분을 아마 되돌리는 하락 상승, 이제 좀 기술적 반등은 좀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기술적 반등 이후에 다시 이번 하락보다 훨씬 더 큰 하락이 기다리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그 부분은 뭐 조금 이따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 그냥 전반적으로 한번 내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valuation 살펴보면은 잠시만요. 이제 뭐 코스피 같은 valuation 뭐 여전히 비싼 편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일드 갭으로 보나 이제 Fed 모델로 보나 마찬가지고요. 긴 시계열로 봐도 뭐 여전히 비싼 레벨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 여전히 <clears throat> 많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비싼 레벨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에스앤피랑 뭐 코스피 같이 돼 있는 거를 살펴봐도 뭐 둘 다 고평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Fed 모델로 보면은 뭐 특히나 더 둘 다 좀 고평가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실질금리랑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 이제 미국 쪽 기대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단기 구간이 조금 튀고 나머지는 좀 멈춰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금리가 좀 명목금리가 하락을 하면서 이제 실질금리가 좀 최근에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아무래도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좀 물가는 높아지고 있지만 이제 좀 안전자산 선호가 최근에 조금 나타났던 부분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결과론적으로 이제 국내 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질금리가 아무래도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많이 빠졌었습니다. 최근 금리 하락이 다 실질금리 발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clears throat> 수출액도 데이터가 나왔으니까 전년 동기로 보고 한번 보면은 뭐 수출도 이제 슬슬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출액 대비해서 코스피 시가총액을 본다 하더라도 뭐 딱히 지금 코스피가 싼 레벨은 아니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이때가 이제 극단적으로 사실 비쌌던 거긴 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버핏 지수로 살펴봐도 이제 에스앤피를 글로벌 지디피로 나눈 수치로 봐도 뭐 이제 좀 고평가가 해소가 이제 되고 있고, 근데 그 해소가 갈 길이 상당히 좀 멀어 보인다. 지금 상당히 높은 쪽에서 빠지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제 국내 쪽 여전히 여전채 상당히 강한 편입니다. 회사채 비해서. 그래서 지금 위험 선호가 이제 사실 극단에 달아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크레딧 스프레드는 조금씩 다시 좀 벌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 강도 살펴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백 퍼센트 수준인 거고요. 나스닥하고 에스앤피가 확실히 많이 약해진 모습을 최근 들어서 보이고 있습니다. 의약품이 그래도 그나마 상대적 강세고, 운수장비 쪽이 그나마 상대 강세고, 이제 기계 조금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전반적으로 이젠 지수랑 조금 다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추세 같은 경우에는 한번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 삼아 이제 섹터별로 뭐 추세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뭐 수급 쪽 보기 앞서서 뭐 하는 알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피 매도를 뭐 지준 때문에 한 사, 사조 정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십육일 날 그것도 이제 다시 반납이 되니까 뭐 사실 다시 십오조로 유지가 되고요. 근데 이제 십이일 날 만기거든요. 근데 지금 최근에 이제 외국인 패턴이 결국 외국인이 현물을, 채권을 이제 은행채 같은 거를 매도하고 이 포지션을 이제 선물로 이제 케이티비 삼 개월짜리 이제 국고 삼 년 선물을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한 하루 한 이 조씩 지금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게 국내여서 가능한 플레이이기는 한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물 정산 방식이 이제 현금 정산이 있고 이제 실물 인수가 있는데, 현금 정산은 말 그대로 내가 그냥 포지션 한 거에서 얼마나 수-, 수익 났냐 아니면 손실 났냐 해서 그냥 현금으로 정산하는 거고, 실물 인수는 뭐 국고 선물이면 국고채 선물을 받는 거고요. 실제로 이제 그 채권을 예를 들어서 코스피 선물이다 하면 실제로 뭐 코스피를 받는 게 이제 실물 인수인데, 미국이 이렇게 실물 인수를 사용하고 우리나라가 이제 대한민국이 이제 그 현금 정산 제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단점이 커요. 사실 현금 정산의 단점이 큰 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외국인이 포지션을 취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됐을 때 미국 같은 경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제 실물 인수도라고 했을 때 은행채를 이거 팔고 결국 국채 선물을 매수를 했으니까 막판에 선물 만기일에 국채 선, 국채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얘가 많이 팔았지만 다시 국채가 생기기 때문에 얘가 이 국채까지 청산을 해야 포지션이 꺼지게 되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현금 정산을 사용하게 되면 은행채를 이렇게 다 팔고 국채 선물을 이렇게 매수한 포지션이 선물 만기되면 얘는 이미 팔았으니까 사라졌고 얘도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남지가 않아요. 근데 이 국채 선물 만기가 사실 이 알피가 끝나는 그 다음 날이에요. 이게, 이게 수요일일 거거든요, 아마. 그래서 십삼 일이거든요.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상당히 국내 시장이 조금 안 좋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때부터 이제 우리나라 채권 시장이 좀 상당히 불안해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수급 쪽 살펴보면은 이제 이동평균선으로 봤을 때 숏 추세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나스닥은 이평 추세로는 숏 추세는 감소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제 포지션 자체는 좀 크게 숏 포지션이 조금 증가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뭐 삼성전자 valuation 여전히 비싼 편이죠. 여전히 좀 비싼 편이다. 그리고 피비알은 낮지만 확실히 알오이랑 성장률이 많이 낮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수-, 수급이 선물이 완전 패대기를 치고 있고 현물도 좋지 않은 상황이다. 뭐 사실 수급은 이미 최악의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신용잔고 대비해서 코스피 시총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높은 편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수급은 좋지 않죠. 이렇게 개인만 사는 장, 그나마 외국인 선물을 조금 샀지만 이것도 많이 감소가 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긴 시계열로 뭐 수급이 더 최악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앤피가 아니라 이제 신용잔고 나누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고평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합산 신용잔고가 한 십팔조 삼천억 정도 되면서 전 방송 대비해서 이때였을 겁니다. 아마 한 삼천억가량 증가가 되면서 신용잔고는 좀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주 대비해서 연준 유동, 연준 이제 비에스, 이제 재무상태표, 이제 대차대조표가 이제 결국 바뀐 부분 살펴보면은 지급준비금이 한 오백칠십이억 달러 정도 좀 증가를 했고요. 이제 그 부분이 이제 티지에이 정부 현금이 한 천팔십구억 달러 정도 감소한 부분이 큽니다. 아무래도 부채 한도 협상 때문에 계속해서 좀 정부 현금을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이 부분 때문에 또 알피도 증가가 되면서 알알피도 한 오백팔억 달러 정도 증가가 됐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큐티 분 때문에 순유동성은 백육십이억 달러 정도 총 자산과 함께 이제 똑같은 수치로 감소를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비디아이 같은 경우가 좀 큰 폭으로 상승했었고, 이제 에스씨에프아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빠지는 추세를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정 이제 금리 같은 경우에가 지금 한 삼 점 오칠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 물가가 지금 잘 안 잡히는 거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겠죠. 이제 요게 다 메꿔지는 그때까지 가야 사실 될 텐데 이제 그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쭉쭉쭉 넘어가면은 뭐 그때 이제 뭐 양적 완화가 안 되는 이유는 뭐 계속해서 좀 많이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뭐 다 넘어가서 쭉쭉 다 넘어가죠. 데이터들은 그냥 참고 삼아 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 삼아 뭐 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이제 뭐 피씨이나 이제 코어 피씨이 같은 경우도 약간 내려온 듯 하지만 사실 여전히 높은 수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뭐 인플레이션 조정한 이제 에스앤피나 나스닥 같은 경우도 뭐 상당히 고평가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방향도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화량 대비해서 에스앤피나 이제 통화량 대비해서 나스닥도 뭐 거의 닷컴 버블을 방불케 하는 엄청난 고평가 영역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정부 부채 뭐 여전히 지디피 대비해서 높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뭐 계속 말씀드리는 이제 에스오에프알 빼기 이에프에프알, 결국 국고담보, 은행 담보, 그러니까 은행 신용이라고 했을 때 당연히 은행 신용이 금리가 더 높아야 되는데 이 역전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지금 금융시장에 상당히 돈이 없다라는 거를 좀 계속 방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게 완벽하게 인지가 될 때 이제 시장이 와장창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국 지준, 그러니까 이 총자산 대비 지디피가 이십 밑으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요거 지금 까먹는 게 상당히 이제 힘든 구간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건 이제 알알피가 다 깠던 거고요. 그래서 큐티는 저는 사실 거의 끝날, 빨리 끝, 이제 좀 조기로 끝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물컵에 미, 물을 다 비우지 않았는데 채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럼 큐티를 안 하면 안 할수록 사실 큐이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장기채는 좀 발행이 되면서 이제 일, 이월 합쳐가지고 한 천육백칠십이억 달러 정도 발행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남은 게 결국 이천백억 정도, 백억 달러 정도 남았고요. 그래서 결국 이제 장기 국채가 계속 많이 찍어야 됩니다. 지금 일 큐, 이 큐 합쳐서만 거의 일조 정-, 일조 달러 정도 어마어마한 금액을 찍어야 되고요. 그게 결국 지디피 대비해서 한 삼 점 삼 퍼센트, 상반기만 해도 그 정도의 어마어마한 수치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계속해서 이 알알피가 좀 증가됐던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그 티지에이가 좀 감소됐던 부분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알피는 상당히 이제 적은 수치만 남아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 순자산이 결국은 감소할 수 있는 영역에 이르렀다. 이제 순유동성이죠. 순유동성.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시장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결국 이제 돈이 없다. 이제 금융시장에 돈이 없는 상태다라는 게 사실 첫 번째 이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코인 같은 거 추세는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지금 코인은 다 좀 숏 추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 이제 비트랑 리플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숏 추세까지는 아닙니다만 좀 조심하실 때가 왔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봉 추세로 살펴봤을 때 비트코인은 아직은 중립이고요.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숏 추세인 거고, 리플 같은 경우에는 숏 추세가 많이 감소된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백이십 분봉 같은 경우에는 뭐 설명 생략하도록 하고요. 이제 일봉 추세 살펴보면은 벌어졌다가 이제 약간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인 것 같긴 합니다. 이제 단기 반등은 좀 가능한 구간이다 라고 여기도 보여지죠. 벌어지고 모여있기 때문에 뭐 그런 레벨이다 라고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뭐 알에스아이도 좀 바닥 찍고 살짝 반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탈됐다는 것 자체가 중기 추세는 여전히 하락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봉 추세로 봐도 벌어져 있고 모여 있기 때문에 단기 반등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이백 일이 여기 지나니까 뭐 여기까지 한번 뺐다가 가는 것도 올라가는 것도 뭐 충분히 가능은 하겠다. 이제 그 정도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여전히 뭐 알에스아이는 조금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반등 가능성이 계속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주봉상으로도 뭐 많이 벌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언제든 좀 반등할 수 있는 그런 구간까지는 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일봉으로 살펴봤을 때 리플 쪽도 뭐 리플은 사실 변동성이 너무 컸어가지고 이제 볼린저로 보기엔 좀 적합하지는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국고채들 보면은 일단 좀 하방 추세였다. 이제 금리가 좀 하락하고 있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달러 같은 경우 다시 좀 반등하고 있고, 금은 조금 중립으로 약간 바뀌어가고 있고, 더블유티아이 내려가는 추세였고요. 삼성전자 내려가고 있고, 애플은 중립적이고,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좀 내려가는 추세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봉 추세로 살펴보면은 국고 삼 년 여전히 아직까지 롱 추세, 국고 십 년 롱 추세 좀 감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채 십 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중립, 그 다음에 달러 같은 경우에는 롱 추세로 다시 돌아왔고, 금선물 같은 경우에는 롱 추세가 조금 감소가 됐다가 살짝 증가가 됐고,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숏 추세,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중립, 그 다음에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도 중립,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숏 추세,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중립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국고 삼 년물 봤을 때 아직까지는 뭐 좀 애매합니다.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추세상으로. 그 다음에 이제 국고 십 년을 봐도 뭐 특별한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뭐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뭐 국고 십 년물을 봐도 뭐 특별하게 여기는 이제 벌어져 있고 모여있기 때문에 국고 십 년, 미국채 십 년은 사실 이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려올 만큼도 내려왔고요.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여기는 이제 반등의 확률이 미국채는 사실 상당히 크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그 다음 나머지 추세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금 같은 경우에도 뭐 마찬가지로 이탈을 했죠. 그래서 사실 좀 조심할 필요가 있는 영역으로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도 벌어져 있고 벌어져 있고 모여 있다가 이탈이 됐기 때문에 좀 많이 조심하실 필요가 이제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넘어가서 이제 더블유티아이 살펴보면은 뭐 더블유티아이도 이제 벌어질 만큼 슬슬 벌어지고 있거든요. 아직 조금 남긴 했지만 그래서 단기 반등이 충분히 이제 가능해 보인다. 이제 그 영역까지 조금 내려온 것 같다. 과매도의 거의 근처까지는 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제 모여 있어서 사실 요건 이제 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조심하실 필요가 삼성전자도 있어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치고 이제 빠지고 있는 거죠. 애플 같은 경우에는 좀 애매한 모습이고요, 아직까지는. 근데 그럼에도 여기도 이제 뭐 오비비도 뭐 안 좋고 뭐 그렇게 좋아 보이는 추세는 아니긴 합니다. 사실 애플도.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다만 벌어져 있고 벌어져 있고 모여 있고 모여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반등이 가능한 레벨이 왔다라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생각이 됩니다. 반등 가능성이 이제 단기적으로 여긴 상당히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충분히 과매도 구간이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십 같은 경우에는 벌어져 있고 모여 있단 말이죠. 그래서 충분히 단기 반등은 가능하겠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수 쪽 살펴보면은 나스닥 같은 경우 여전히 롱추, 아니, 쇼 추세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는 쇼 추세고요. 이제 코스피도 아직까지는 마찬가지입니다. 전반적으로 추세인데 이제 일봉으로는 확실하게 아직 추세가 확실히 꺾인 건 아닌 그 정도 상황이고요. 그래서 일봉 추세로 살펴보면 나스닥은 이제 중립이고요. S&P 같은 경우에도 중립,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중립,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중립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현물 백이십 분봉으로 봤을 때 이제 여기도 상당히 벌어져 있고 상당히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반등할 가능성이 솔직히 매우 매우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를 봐서도 충분히 단기 반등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겠고, 백이십 분봉도 이제 벌어져 있고 벌어져 있고 모여 있고 모여 있기 때문에 단기 반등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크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에스앤피도 뭐 모습이 특별히 다르진 않기 때문에 여기도 모여 벌어져 있고 벌어져 있고 모여 있고 모여 있죠. 그래서 단기 반등이 충분히 가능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 추세로 살펴봤을 때 여기도 똑같이 벌어져 있고 모여 있죠. 오십 분봉 상으로는 충분히 단기 반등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백 일은 아직 아니지만요. 그래서 아주 초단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 반등은 아주 초단기로 알에스아이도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한 며칠 정도의 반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일봉상으로도 뭐 특별히 다를 건 없죠. 이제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다른 건 없고요. 뭐 주봉상으로도 뭐 특별히 다른 건 없습니다. 무너져 가고 있는 그런 추세예요. 주, 주봉상으로는. 그래서 백이십 분봉이나 일봉상으로 봐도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벌어져 있고 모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빠질 것 같다. 이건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반등할 것 같다. 이제. 근데 중요한 건 이백으로는 결국은 빠지고 있는 추세다. 아주 이제 초단기 정도 반등 정도가 예상이 되는 거죠. 이제 백이십 분봉으로 살펴봐도 <clears throat> 벌어져 있고 모여 있으니까 아주 초단기적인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상으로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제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아주 초단기적인 반등, 요건 이제 일봉으로 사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뭐 개인적으로 아주 초단기적인 반등이 한 며칠 정도 나올 것 같다. 일봉상은 다만 이제 코스피나 코스피나 나스닥이나 아니 코스피나 코스닥 백오십이나 뭐 특별하게 이제 뭘 나타내고 있지는 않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차트로 살펴보면은 결국 오십 일 이동 평균선에서 좀 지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지 모양이 살짝 나와서 애매해요. 이게 사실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도 단기적으로 단기 반등 정도는 좀 줄 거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국내 쪽은 약간 애매하기는 해요. 이게 추세가 사실 이게 한 파동일 가능성이 높고 일, 이, 삼이면 이제 이게 사다가 오일 확률이 더 높아 보이긴 하는데 뭐 미국으로 봤을 때는 이게 사실 요 전체 되돌림이 한번 있어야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이제 미세가 한번 있는 건지 제가 이제 그걸 캐치를 못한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그냥 잠깐 했다가 바로 뺐다가 이렇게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 이제 그냥 바로 이렇게 갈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이 모양새로 봤을 땐 사실 이렇게 가는 게 더 합리적일 것 같기는 한데 뭐가 됐든 뭐 사실 이게 따라가는 그런 매수의 장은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코스닥 백오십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모-, 모습상으로는 한번 뺐다가 가도 이상하진 않는데 어찌 됐던 간에 이게 이 반등 자체는 좀 조심을 해야 될 그런 반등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에스앤피 봐도 여기 백삼십, 이백 기준선이 이렇게 일, 이, 이평이 딱 지나가는 자리에서 잘 반등이 됐습니다. 결국. 그러기 때문에 이 전체를 되돌리는 반등을 할 가능성은 상당히 높고요. 이제 요만큼이 결국 떨어진 일수죠. 한 십 일 정도니까 결국 삼팔이랑 육일팔이니까 결국 삼 일에서 사 일에서 한 육 일, 한 삼 일에서 육 일 정도 정도 반등은 충분히 줄 거다. 그리고 이제 레벨 자체도 충분히 삼에서 한 사에서 결국 한 육 일 정도 반등은 주고, 뭐 충분히 이렇게 반등 정도는 주고 그 다음 빠질 확률이 훨씬 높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S&P 같은 경우, 아니, 코스, 아니, 그 나스닥 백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요만큼 조정을 보이고 반등을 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백이십 분봉으로 봐도 뭐 마찬가지인 거죠. 이제 결국 단기 반등 이후에, 그러니까 단기 조정 이후에, 아니, 그러니까 하락 이후에 아마 반등이 좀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백이십 분봉상으로 이제 볼린저로 봐도 다시 이제 안으로 들어왔단 말이죠. 이제 반등 가능성이 이제 상당히 좀 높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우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이제 결국 다시 반등을 한번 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안에 있는 내재 변동성 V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일단 백삼십 일 맞고 결국 내려왔고요. 좀 살짝 내려왔다가 결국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좀 그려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빅스 같은 경우에 일봉상 조금 약간 과매수였던 것 같고요. 이제 좀 내려왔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런 패턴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결국 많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이제 결국 아마 이 되돌림 정도 한번 주고 나서 재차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니케이도 마찬가지죠. 아주 살짝 되돌린 이후에 더 크게 하락하는 모습이 좀 그려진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유로스톡스가 조금 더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이제 유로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되돌리고 이제 바로 급락을 할지 아니면 한 번 정도 이제 더 올리고 나서 일지인데, 유럽은 그냥 바로 하락할 가능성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다른 모습으로 갈 수 있는 거죠. 미국이 빠질 때 유럽은 사실 올랐었잖아요. 이제 충분히 좀 다른 모습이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항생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이제 결국 항생도 미국하고 다르게 미국 반등할 때 아마 그냥 빠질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상해도 마찬가지고요. 뭐 달러 인덱스 계속 내려오고 있죠. 결국 미국도 달러가 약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결국 상대적으로 저는 다시 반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딱 이백 일, 백삼십 일 기준선에서 딱 다였거든요. 여기서 아마 재차 저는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서 같이 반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달러원 같은 경우에 결국 다시 좀 반등을 했었고요. 위안 같은 경우가 결국은 구름대 뚫고 저는 사실 날아갈 거라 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비해서 다른 나라들이 금리가 낮기 때문에 달러를 막기가, 그러니까 결국 환율을 방어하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좀 긴 꼬리가 나면서 말려 올라갔기 때문에 이건 좀 반등의 가능성이 이제 좀 크지 않나 다시 생각을 합니다. 금 같은 경우에는 계속 저는 뭐 볼린저로 봤을 때 좀 조심할 영역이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다 볼린저 오십, 이백 안으로 다 들어왔죠. 그래서 좀 확실히 이거는 크게 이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온 게 아닌가 싶고요.
국내 십 년도 결국 여기서 조정 보이고 나서 다시 이제 여기 돌파를 하면 확실히 돌파가 좀 되지 않을까 싶고, 미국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이 정도 상승했던, 그러니까 긴 시계열로 봤을 때 주봉으로 봐버리죠. 그냥 주봉으로. 결국 여기 영 점 삼팔까지였던 이 금리가 이제 크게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갔다가 이게 A, B, C로 조정을 받고, 그래서 요 레벨이나 이것도 적당하거든요. 거의 사 파 정도까지 내려오는 게 일반적이니까 뭐 레벨도 뭐 거의 크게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결국 작은 하나의 삼의 일이었던 거죠. 그 다음에 삼의 이가 나오고 나서 지금 기준선에서 딛고 결국 다시 올라가는 삼의 삼일 텐데 이게 아주 클 거라는 거죠. 중요한 거는 이제 뭐 그래서 저는 뭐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이 파동이 결국 거의 한 오 퍼센트였거든요. 그래서 이 반등이 저는 그래서 미국이 저는 솔직히 한 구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게 이게 왜 그제 구 퍼센트 갈 수가 있냐라는 건 똑같은 거죠. 결국 예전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침체가 되면은 경기 침체, 경기 침체가 되면 최근 같은 경우에 양적 완화를 하면서 그냥 돈을 찍어냈어요. 그냥 아 힘들어? 그럼 돈 찍어. 그리고 금리 내려. 이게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안 되거든요. 예전에 많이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 알알피라는 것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측면 때문에 사실 지준도 다 찾고 해서 에스엘알 규제 때문에 지금 돈을 찍을 수가 없는 환경이에요. 근데 돈이 없어요. 그럼 경기 침체가 와요. 그게 이제 잃어버린 일본의 뭐 삼십 년인 거거든요. 그때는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그냥 이제 열심히 돈을 벌어서 그냥 이자 갚고 돈을 갚는 겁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 될 거고요. 결국 그게 이제 아주 기나긴 시간이 될 거고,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돈의 가치는 올라갑니다. 결국 돈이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면서 돈의 가치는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튀는 거죠. 단적인 예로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때 왔을 때 금리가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왜 그런 현상이 발생했을까요? 돈을 가진 사람이 갑이었기 때문이죠. 이제 그게 이제 금리, 결국 돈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침체되는데 돈의 가치가 떨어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때까지 돈의 가치가 떨어졌던 거는 양적 완화로 돈을 풀었기 때문에 돈의 가치가 떨어졌던 거다라고 얘기를, 이, 이야기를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구름대 영역이 있으니까 한번 단기 반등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여기 다시 이제 재차 뚫리면 상당히 위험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애플 같은 경우에도 뭐 단기 반등 정도는 언제든 가능하겠지만 다시 이제 여기 재차 구름대를 하회하면 아주 위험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비디아도 요만큼 하락했던 부분은 살짝 되돌린 다음에 재차 하락하리라 생각을 하고요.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 큰 폭의 하락, 하방을 저는 좀 약간 반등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이제 아무래도 일, 이, 삼, 사, 오 일 확률이 높겠죠. 이제 요거를 되돌리는 정도 상승을 보이고 나서 그 다음에 좀 하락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상당히 좀 단기 반등이지만 좀 조심하셔야 될 구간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